혹시 여러분 마음속에도 아직 작고 고집센 장미 한 송이 살고 있진 않으신가요? 가끔은 사랑스럽고 가끔은 속을 뒤집어 놓고 그래도 자꾸만 생각나는 그런 존재 말입니다. 오늘은 그 장미를 떠올리게 만드는 어느 별에서 온 작은 왕자의 이야기를 조용히 함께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. 별 하나쯤 가슴에 품고 사는 분들을 위한 시간, 여기는 권진영의 마음낭독소입니다. 사막에 비행기가 불시착한 어느 날, 낯선 소년 하나가 다가와 말했습니다. 양을 하나만 그려줘요. 이 말 한마디로 시작된 지구와 다른 별의 이야기, 앙투안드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함께 읽습니다. 어린 왕자는 소혹성 B612번에서 왔다고 했습니다. 자신의 별에는 작지만 활동성 많은 화산이 셋, 그리고 까다롭지만 아름다운 장미 한 송이가 있다고 했습니다. 그 장미는 매일매일 예뻐지고 가시를 뽐내며 때론 속을 뒤집어 놓기도 했습니다만 그래서 더 아끼고 싶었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어린 왕자는 그 장미의 진심을 몰라주었고 결국 별을 떠나 여행을 시작했습니다. 그가 첫 번째로 만난 어른은 자신을 왕이라 불러달라는 사람이었고, 두 번째는 자기 자신만 칭찬해달라는 허영꾼이었고, 세 번째는 수치심 때문에 술을 마시고 술 마신 게 부끄러워 또 술을 마신 술꾼이었고, 네 번째는 별을 다 세어 자기 것이라 주장하는 사업가였고, 다섯 번째는 매일 해가 지면 등불을 켜고 해가 뜨면 끄는 일을 쉼없이 반복하는 점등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는 직접 본 적은 없지만 오로지 지식만 기록하는 지리학자였습니다. 어린 왕자는 생각했습니다. 어른들은 참 이상해요. 라고요. 그렇게 도착한 곳이 바로 지구였습니다. 지구에서 그는 여우를 만났습니다. 여우는 말했습니다.
날 길들여줘요. 그러면 우리는 서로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.
어린 왕자는 처음엔 몰랐지만 점점 알게 되었습니다. 소중하다는 건 같은 시간과 마음을 함께한 존재를 뜻하는 것이며, 사랑한다는 건 돌봐주고 기다려주고 기억해주는 것임을요.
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도 이제는 알 것 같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어린 왕자는 말했습니다. 나는 나의 장미에게 돌아가야 해요. 그리움도 책임도 사랑도 모두 그 장미꽃에게 있다고 했습니다. 사막의 어느 밤, 어린 왕자는 별빛을 따라 돌아갔습니다. 남은 건 조용한 웃음소리, 그리고 하늘에 반짝이는 별 하나였습니다. 어린 왕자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사랑, 기억, 그리고 나만의 장미꽃. 오늘 당신의 별은 잘 빛나고 있나요? 어린 왕자는 멀리 별에서 온 작은 소년의 이야기지만 사실은 우리 마음속 어릴 적 나에게로 돌아가는 여정이었습니다. 누군가를 사랑했던 기억, 그 마음을 몰라줘서 아팠던 순간, 그리고 너무 늦게야 깨달았던 소중함까지 그 모든 게 별빛처럼 반짝였던 시간이었습니다. 보이지 않아도 분명히 있는 것들, 그 조용하고 따뜻한 것들이 오늘도 여러분 곁에 머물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권진영의 마음낭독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소리내어 읽고 마음으로 듣는 권진영의 마음 낭독소. 조용히 앉아 귀 기울이면 책장 사이로 바람이 불어요.